이제 봄도 이제 간 것 같고 조금 있으면 여름이 또 이 대지 위에 또 펼쳐질 걸로 생각됩니다. 봄이 오든 여름이 오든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자손들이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오니 계절에 상관없이 우리 주님 잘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좋으신 말씀 이 종의 입술에 붙여주시어서 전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드리옵니다. 그 말씀에 은혜 받고 그 말씀 그대로 우리가 감동받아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물을 정성들여 올렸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 예물이 비록 작고 보잘것이 없다고 생각이 되오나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성을 다해서 올려드린 물질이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 물질을 올렸었던 모든 분들 한 분 한 분 생각하여 주시옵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소망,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싶은 소망을 다 기억하여 주셔서 그 소망 기도가 오래도록 가지 않고 빠른 시일 내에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또한 건강 지켜주시옵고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 일하는 데 있어서 절대 어려운 일 없도록 하나님 아버지 살펴주시고 그들을 안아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함께하여 주셔서 언제나 용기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바라옵나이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축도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시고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 함께 계시고 내주하시고 충만케 하시고 인도하심이 오늘 새은혜 교회에 오늘 예배에 참여하여 주신 모든 성도님들의 개인 가정생활 자녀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